레진이 땅에 막 버려져 있는데? 나무만 환영받는 거야? 레진은 별로 안 좋은 거구나. 나무 먹고. 레진은 필요 없는 건가 보다. 레진 땅에다 버리자, 그냥. 땅에 두자. 나무 13개, 지금. 제작대에 13개 넣고. 주변에 나무 완전 다 털어놓은 걸. 나무 금방 모인다. 벌써 13개 모였음. 나무 깨기 퀘스트. 나무 100개 모으는 퀘스트입니다. 쓱싹쓱싹 지금 한 30개쯤 모았으려나? 하나, 둘, 셋, 넷. 인벤토리 꽉 찼다. 레진? 레진 완전 잡템이잖아? 레진으로 아이템이 꽉 찼어. 현재 나무 개수 27개. 어, 금방 한다. 벌써 4분의 일이나 했어. 잘 돼가? 14개? 금방금방 하네. 이렇게 보고 있다가 오 나무 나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줄게. 세개 줄게. 줄게. 10개라고? 나 빈털터리야. 지금 한 30개쯤 했네요총 지금 42개. 어디서 전기톱 소리 났는데? 아 이것도 캐지는 나무였어? 그림이 있는데? 집에? 할아버지? 아이고야. 인사부터 드려야겠다. 아우. 난갈레파 선조? 인사 드려야겠다. 선물 드리고. 아주 좋아하실 거야. <laughs> 빈병이랑 레진 선불이 후하네 하나 둘셋넷다여 일곱 여덟 아홉 나무 아홉 개? 개수 좀 맞추자 열개딱 맞다 눈치 못다나 본데? 어? 한개 한 먹었어 몇개 <laughs> 모았어? 나도 꽤 모았어 70개? 헐 나도 얼른 모아야겠는데? 이거 다 넣어야 50개인데? 열심히 캐자 오? 이 나무는, 뭐죠? 이번에 롱빈턴은 지원 안 받고 할게요. 어, 이거 뭐야? 쓰레기 매립지를 만들어놨어. 아, 여기다가 버리면 되는 건가? <laughs> 나도, 나도 버려놓고 가겠다. <laughs> 여기 쓰레기, 쓰레기 매립장. 어? 나무 도박? 나에게 집 만들 방법. 뭐다? 나무 몇 개? 오케이. 찾아서 보자. 사람 더 모아볼게. 열개콜 뭐, 열개 모은 다음에 이쿠 집 앞에서 만나? 공기부여가 될 만한 게 있어야 돼. 여기도 나무 혹시 구하나? 혹시 다 나무, 않나요? 어? 집다 지었어요? 어? 우리 양갈래 팸첫 번째 아지트. 위에서 나무 도박 할 건데 같이 할래? 10개 참가비. 집 구경 좀 해도 됨? 오, 아늑하다. 완전 처음 시작하기 딱 좋은 크기. 숨토야, 너 나무 도박 있다 하니? 오케이, 10개 모아서 보자. 사람들 좀 모아줄래? 나무 도박으로 집 지어야겠다. 나무를 캐는데 나무가 아니라 쓸데없이 레진이 떠가지고 필요한 거는 나무니까. 사람 모았어? 내 집? 내 집이 어디더라? 내집 여기야. 집 만들 때 나무 필요하지. 너도 나무 10개 모아서 여기서 보자. 도박 할 거야. 거기서 이기면 집한 번에 만들 수 있어. 있어. 도끼가 없어? 자. 나무 연계래. 도박이 절실한 친구야. 그거 레진 똥이야. 버려. 버려. 이리 <laughs> 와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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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 레진 버릴 때 있어. <laughs> 이쪽이쪽 여기다 버려. 레진 버리면 돼. 골고루 뿌려, 골고루. <laughs> 여기다 버리는 거 아니었어? 참가비 다 모았어 내집 앞에서 기다려줘 사람도 모아줘 나무 도박 할 건데 참가비 10개 10개 할 건데 할래 참가비 나무 10개 한번 이기면 나무 거의 70개 생기겠는데? 어 사람들 모이기 시작했다 자 여기다가 각자 참가비 내면 되는 거야 호박 먹고 체력 채워 피관리는 알아서 해야 해 똥오줌 가리는 법부터 어, 이거 뭐야 불타 죽는 거 아니야? 얼굴 타겠어 까비 안낸 사람? 신입 거기서 뭐해 신입 죽어! 아 죽었다. 아이템 좀 받을까? 애도해주자. 1등이 그래서 한한 한 50개. 2등은 한뭐 25개 정도. 도박을 가보자. 1등이랑 2등이 다 가져가는 거야. 가장 높은 숫자가 1, 두번째가 2등. 66. 나도 한다. 2? 어 66, 20 제일 높아. 어? 69. 아 그러면은 축하해. 짝짝. 신입이 1등이야? 축하해. 인생 한 방. 오 신입 안그래도 나무 부족했는데. 2등 축하해. 자, 각자, 황금, 챙기고. 아, 나, 나만 아직, 텐트야? 아, 나도 그럼 이제 집 완성해보죠. 고마워. 나두개 남았다. 자, 나무 다 넣고. 오, 됐다! 슥싹슥. 첫 번째 집이 완성됐습니다. 어때? 집 비번? 들어와. 차린 건 없는데. 어? 우리 집 아니야? 너희 집이야? 들어가도 되니? 라면 끓여 먹어도 돼? 고마워 여기 여기 정리 좀 하고 살아 정리할 것도 없네 어? 태양열 발전을 할수 있어? 들어가볼까? 어 뭐야 여기 작업대 두개인데 뭐야 벌써 깨끗해짐 청소 잘하는 걸 친환경은 뭐고 연료는 뭐지? 재료가 다르구나 친환경은 태양열로 하고 연료는 물로 하네 집다 털렸네 집이 깔끔해졌어 여기 청소 잘하는 사람 있다 집이 거덜났어 여기는 문만 있네 이거 예술 작품이야 제목 사람의 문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문이 있다고 생각하고서 사실은 옆으로 돌아가면 되는데, 못지나 가겠지 하고 생각하는 현대인의 선입견을 깨부수는 예술작품이 우편함, 그건 그냥 배에 놓여있을 뿐 선물을 넣었다고? <laughs> 레진 쓰레기. 이것도 현대미술이야? 이것도? 신입치 완성했네. 축하해. 청소 도와줄게. 아, 뭔가 했는데. 집들이 선물. 레진. 우리 중에 작업대 누가 가져갈게. 이 중에 작업대 가져간 사람이 있어. 못 봤네. 누구게. 마피아가 누구게. 맞추면은 가져갈 수 있다. 기회는 한 번. 1번이야, 2번이야, 3번이야. 알았어. 기회 두번 줄게. 땡. 다시 섞자. 자 누가 가져갈게 와 이거 나도 와 이거 나도 못 봤다 누가 가져갔지 누굴까 땡와 마지막 마지막 이거 진짜 가져갈 수 있다 땡 정답은 모닝이 축하해 이제 마치고 다음번에 남은 퀘스트들 쭉 깨보는 걸로 엔딩까지 보는 마치죠 다음에 또 봅시다 끝.